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밭에 왔습니다. 와보니까 이게 호박이거든요. 아이고, 되게 굵게 잘 크고 있었는데요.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부서지고 있습니다. 그만큼 된서리가 왔나 봐요. 여기는 까마중이 이렇게 아직 안 익고 있습니다. 네, 대충 발로 밟아가면서 이렇게 밟아가면서 보니까 여기 그늘진 곳은 싱싱한 풀들도 많고요. 중간중간 호박도 찾았어요. 여기다가 소거름을 부었거든요. 옆에 이렇게 소거름이 저는 이렇게 덮어놨습니다. 그래서 그 바로 옆에 있어서 소거름을 좀 붓고, 지금 다 풀밭이죠? <laughs> 풀 때문에 호박이 잘 못 컸나 봐요. 그래서 호박이 이거밖에 못생겼죠? 못생겼습니다. 여기 좀 덜 익은 것까지. 아이고, 이거밖에 없네요. 지금 서리가 내려가지고 지금 얘네들도 이제 끝을 다 연글지 못하고 이렇게 시들어 갑니다. 희한하네. 두 종류를 심었는데 요거요, 요것도 심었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못난이로 컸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, 이 호박이. 쥐들이 많이 먹었어요, 이거를. 이게 맛있거든요. 단 거는 쥐들도 아는가 봐요. 요거는 좀 맛이 없다고 들었거든요. 이거는 뭐 어떤 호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는 분이 씨 나눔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몇 개 심지도 않았는데 얘가 더 많이 열리고, 막상 먹어보니까 여기가 쥐 이빨 자국이잖아요. 막상 먹어보니까 맛이 없었나 봐요. 노각은 저기서 자라고 있더라고요. 종자를 완전히 잃어버렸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이웃집에 노각 좋아하시는 할머니가 계시는데 그분이 와가지고 올해 실망했거든요. <laughs> 노각 좀 달라고 했는데 노각이 없으니까.
근데 다행히 여기서 이제 종자를 보존해서 내년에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막상 살래니까 저게 4,000원, 5,000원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갈등하다가 그냥 왔는데 샀으면 후회했을 뻔했네요. 요것도 이제 끝물 막 끝나가는 노각 열매인데요. 오이 같죠, 꼭. 조선오이죠. 그러니까 노각이. 요게 참 정말 좋아요. 그냥 오이 심지 말고 심으려면은 그 청오이, 가시오이를 심으시고요. 그 하얀 다다기 오이 같은 거, 그거보다 전 이거를 더 추천하는 거예요. 이 호박을 제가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먹는 거를 안 해봤어요. 이 호박을. 아, 여기도 이렇게 이게 맛있는 호박인데 벌레들이 더 알아서 찾아 먹네요. 참, 여기 구더기 보이죠? 참, 밖에서 파먹네요. 구더기가. 안에서 구더기가 나오거든요, 대부분. 요즘 그 날벌레들이 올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닦아갖고 한번 쪼개봐야 되겠어요. 올해 날벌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농사가 참 힘든 그런 철이었거든요. 그래서 호박마다 아마 다 알을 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벌레가 안 꼬이는 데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올해만큼은 약을 많이 쳐야 되는 그런 해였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제 약을 거의 못 치잖아요. 그래도 얘는 어떨지 모르겠어요. 집에 막상 가져가 보면 한 몇 주, 2주 정도 있다가 이제 썩어 들어가더라고요. 그런 거는 이제 안에서 이제 나나니벌? 무슨 벌이더라? 그 이름이? 그 벌이 알을 실어가지고 안에서부터 이제 나오는 거죠. 이렇게 해서 한번 집에 가져가서 뭐라도 해 먹어야죠. 뭐 해 드실래요, 여러분은? 호박죽은 정말 실컷 먹어봤어요. 호박즙도 내려가지고 선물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뭘 해 먹을까요? 여기는 쥐가 파먹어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호박 가루를 내볼까요? 호박 가루를 내면 그게 또 활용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떡 해 먹고 밥에다 넣어 먹고, 떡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밥에 넣어 먹겠죠? 이렇게. 이것도 일시에 다 말려가지고 고춧가루 빠듯이 방앗간에 갖고 가서 일시에 빻아야지. 말리는 것도 일이에요. 이게 까서 말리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한 두 박스 나올 것 같네요. 작은 박스로. 네. 와, 그래도 올 한 해 동안 풀 관리를 전혀 못했던 호박밭에 이렇게 호박을 조금이나마 수확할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. 소거름이라서 그나마 이만큼이라도 건진 것 같아요. 막판에 풀 관리를 못 해줬거든요. 그때 늦장마가 너무 길었잖아요. 아휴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두꺼워요. 이렇게. 다른 거는 눈에 띄지가 않네. 네, 여러분, 갈라보면 겉은 멀쩡한데 갈라보면 이렇게 구더기 같이 이렇게 톡톡 튀어요. 아유, 이거 뭐 어디 잘라서 먹겠습니까? 이거 잘못 팔면 욕 되게 얻어먹는데요. 파는 사람도 이걸 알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서로 신용이 깨지는 거죠. 이게 탁 튀죠? 겉은 멀쩡합니다. 그래서 사는 사람이 이해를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호박이죠. 네. 아, 잘생겼다. 호박이 아주 잘생겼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얘가 이제 새우젓 넣고 끓여 먹는 용도로 쓰면 참 맛있어요. 얘가 이렇게 호박 말랭이 하면 맛있더라고요, 또. 이게 새우젓 용도로 쓰면은 정말 맛있어요.
여기 도꼬마리거든요. <laughs> 다 뽑아 버렸는데 도꼬마리가 이렇게 하나 있네요. 요거 잘 뒀다가 끓여서 발 담금하면은 뭐 발이 간지럽거나 뭐 습진, 뭐 무좀 그런 데 좋습니다. 여러분 밭에도 혹시 발견되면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올 겨울에 해보고 그러시면 효과 볼 겁니다.